무지출 챌린지 이렇게만 하면 성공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무지출 챌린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걸 좀 일찍 알았어야 해요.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요즘 무지출 챌린지에 대해서 관심이 막 높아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절약 저축에 대해서 저도 많이 하고 있고 크게 어려운 거 없이 잘 하고 있는 만큼 무지출 챌린지도 정말 쉽게 자주 성공을 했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여전히 하고 있고요. 저도 예전에 한창 돈 모으는 것에 집중했던 시절에는 한 달에 무지출 데이가 15일, 많게는 20일까지도 달성하곤 했었는데 이렇게 달성할 수 있었던 팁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절약 저축이 힘드신 분들에게 정말 현실적이고 솔직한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지출 데이가 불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내가 좀 더 알뜰하게 절약하면서 돈 좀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 방법은 있더라고요. 무지출 챌린지 성공하는 방법 첫 번째는 소비데이, 무지출데이 정해두기. 저는 이렇게 데이를 정해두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한 달에 며칠 무지출할 것인지를 정해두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소비해야 되는 날, 예를 들어 주말이나 약속 모임 등을 먼저 다이어리에 표시해두고 그 한 주 중에 내가 무지출할 요일을 먼저 정해놓아요. 이거 정말 정해놓는 것과 그냥 생활하는 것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죠? 그냥 오늘 안 써야지, 내일도 안 써야지 이런 다짐들은 오래 가지 못하고 포기해버리기 너무 쉽더라고요. 갑자기 그런 날 있잖아요. 지나가다가 맛있는 냄새가 나거나 편의점이 눈앞에 아른거리거나 그럴 때 그냥 사버리고 막 사먹고 싶은 그런 날, 이거 얼마 한다고 이런 생각이 드는 날에는 유혹을 뿌리치기가 힘들죠. 그런데 내가 만약 소비의 날을 미리 정해둔다면 이틀만 견디면 되니까 조금만 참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내 눈에 보이게끔 나의 소비데이, 무지출데이를 정해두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랍니다. 두 번째, 번개 약속은 안 하기. 물건을 사거나 소비하는 것에 있어서 충동적인 욕구를 뿌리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번개 약속, 번개 만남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갑자기 저의 계획과 소비가 틀어지면 다시 바로잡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만남과 약속의 경우에도 되도록 미리 정해두고 계획해두는 것이 소비 통제에 훨씬 좋더라고요. 세 번째, 내 예산 정해두기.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사용할 것인지 무조건 정해놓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한 달에 보통 얼마를 쓰는지 알아야겠죠. 이것은 가계부를 통해서만 알 수 있고 핸드폰 어플로도 누구나 쉽게 작성할 수 있으니까 내 지출이 얼마인지 먼저 파악하고 한 달 예산 딱 정해두기. 참고로 저는 위플 가계부 어플 사용하고 있어요.
네 번째, 집밥이 최고다. 나의 한 달 지출을 파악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내 생활비 갉아먹는 주범은 식비라는 걸요. 저도 다른 것은 별로 사고 싶은 마음도 없고 갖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식비 줄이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죠. 배달, 외식 자주 하면서 식비 어떻게 줄이지? 고민하는 것은 정말 멍청한 짓이라는 걸요. 정말로 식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냉장고 파먹기, 그리고 집밥. 저도 장을 봐서 최대한 집에서 해먹으려고 하는데 한 달치 장을 보는 것보다 일주일치 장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싸다고 한 번에 많은 양을 사게 되면 냉장고에 박혀서 썩게 되어서 버리는 것이 더 많다는 사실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일주일 먹을 양만큼만 딱 장을 봐서 만들어 먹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도 한때는 직장과 집과의 거리가 가까워서 점심시간 때 집에 와서 밥을 먹기도 했답니다. 배달과 외식에 길들여져 있던 저였는데 요즘은 집밥으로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게 익숙해졌답니다. 여튼 식비 줄이려면 집밥이 답이다. 다섯 번째, SNS 덜 보기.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이 참 무서운 거 아시죠? 내가 클릭한 영상이 있다면 다음에는 그 관련된 영상만 쭈루룩 다 보여줍니다. 보다 보면 나도 덩달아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굳이 할 필요 없는 비교까지 하게 되니까 오히려 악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SNS 등을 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꼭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건 바로 전략을 위한 전략, 무지출을 위한 무지출은 하지 말자. 너무 중요한 이야기인데 전략과 무지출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인데요. 돈을 안 쓰는 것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진짜 필요한 것에 소비하는 것에도 인색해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에게 꼭 필요한 소비만큼은 절대 아끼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책, 강의, 강연, 누군가의 만남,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전자제품 이런 거 말이죠. 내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지금 전략 저축을 하는 것이지 앞으로 계속 전략하면서 살기 위해서 지금 무지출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되고 필요한 소비만큼은 절대 짠테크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너무 중요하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무지출데이 한다, 전략한다, 돈 안 쓴다 라는 말을 안 좋게 바라보는 시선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뭐 이거 얼마 한다고, 이래서 얼마 아낀다고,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중에 돈을 모은 사람, 목표를 이룬 사람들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짠테크하고 무지출데이하고 전략하고 이런 것들을 평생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해야 하는 그 기간은 반드시 있어야 하거든요. 내가 돈을 모으고 싶고 어떤 목표에 달성하고 싶다면 지금 하는 이 전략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점점 나의 돈그릇도 커질 수 있어요. 내가 제대로 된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큰 돈이 들어와도 그 돈을 관리하고 지켜낼 능력이 없을 테니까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습관들이 나의 재테크 첫 단계이며 이 습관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목적이 아니라 과정일 뿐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무지출 챌린지 재테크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